한 번도 댓글을 안 달았지만 얘한테.
너도 있긴 있어?
나?
너 했어? 가입했어?
올라갔어.
어, 그럼 나랑 왜 안 친구지?
어, 그래? 나 얘하고만.
나랑도 왜 안 친해져?
어, 너도 있었어?
그래.
어.
너 뭐야?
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
은정이가 페이스북에 있다고?
나?
어떻게 하는 거니?
너 이름이 뭐야? 내가 친구 신청할게.
나?
노은정?
은정이가 페이스북 하지 않고 카카오 스토리 한 것 같은데?
아,
아니야, 아니야!
<laughs> 아니야?
야!
봐봐.
어, 내가 보여줘?
아줌마 진짜.
아, 진짜. 얘 나를 무시하는구만.
아니야, 무시해.
괜찮아. 귀여우니까 용서해줄게.
감히 원장님을
내가 원장 아니야.
그렇게 가,
나는,
회장이지?
원장님으로.
알았어, 어떻게 하는 거지?
부원장이야?
회장님.
한 바퀴 돈다요. 야, 나 쫓아와.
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
그래, 나 쫓아와.
야, 이거 성원이, 너 이거 아니야?
나 유희열이야.
어, 나도 여기 어디라고 하면서 얘기하면서 모간파 모간파 그래야지.
어, 어.
아, 알았어.
뭐가, 꽁지 붙어봐.
이렇게 뭐 흔들어?
뭐가 파, 뭐가 파.
모간파 몰간파 몰간파.
야, 야, 이
성원이 웃음소리 너무
팍은 잊어버리지 않겠어.
몰간파 너무 길으면 업로드하는 끝.
몰간파.
아니, 내 머리가 나를.